세례 요한이 보여주는 한계는 무엇인가요?
세례 요한의 입에서 가시 돋친 말, 끔찍한 말, 저주의 말이 터져나오는 이유는 세례 요한의 정신세계를 유대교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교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태어났고 유대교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유대교의 방식으로 생각하고 유대교의 방식으로 판단하고 유대교의 방식으로 결정하고 유대교의 방식으로 행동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당연히 잘하는 자에게는 상을 줄 것이고 못하는 자에게는 벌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즉 세례 요한에게는 상벌의 개념, 보상의 개념만 있을 뿐 사랑이라는 개념, 은혜라는 개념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이라는 개념, 은혜라는 개념이 없으니 세례 요한의 입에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향한 악담이 터져나오는 것입니다. 가시 돋친 말, 끔찍한 말, 저주의 말이 터져나오는 것입니다.